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악에 관련된 표현들 함께 배워볼까 하는데요. 자, 음악이다 라고 하면 노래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 필요한 표현들이 또 있을 것이고요. 또 본인이 노래를 잘 하는지 못하는지에 관련된 그런 표현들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말할 기회가 아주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음악에 관련된 조금은 간단한 문장들, 그렇지만 꼭 필요한 문장들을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문장들이 있는지 먼저 첫 번째 표현부터 보도록 할게요.
You're tone deaf.
You're tone deaf.
You're tone deaf.
네, 자, you're tone deaf 라고 합니다. 자, tone이라고 하는 것은 목소리 톤이에요. 톤 혹은 뭐 음정이겠죠. 그런데 deaf라는 것은 귀가 먹은 상태인 거죠. 그래서 tone deaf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음성의 높낮이를 잘 못 듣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우리말로 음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you're tone deaf 라고 하면 당신 음치군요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자, 천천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ou're tone deaf.
네, 자, 한 번 더 들어볼까요?
You're tone deaf.
네, 중요한 것은 your 할 때 you are인데 줄여서 발음을 하면 your 하게 되고요. 톤이 아니라 단순한 톤이라는 모음이 아니라 tone하고 길게 발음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tone, tone 이라고 해서 you're tone deaf. 당신 음치군요 라는 그런 표현이 만들어지겠죠. 자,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tone deaf.
시작. You're tone deaf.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시 듣겠습니다.
You're tone deaf.
시작. You're tone deaf. 네, you're tone deaf. 당신 음치군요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요, 이번에는 실제 빠르기대로 세 번에 걸쳐서 복습을 좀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음성 들어보겠습니다.
You're tone deaf.
네, 한 번 더 들어볼까요?
You're tone deaf.
네, 이번엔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tone deaf.
시작. You're tone deaf. 네, 조금은 빠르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음성도 한번 들어볼게요.
You're tone deaf.
네, 조금 빠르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You're tone deaf.
네, 이번엔 듣고 따라합니다.
You're tone deaf.
시작. You're tone deaf. You're tone deaf. 조금 빠르게 발음해도 충분히 의미 전달이 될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음성 들어볼까요?
You're tone deaf.
네, 이번 좀 강조를 하죠. You're tone deaf. 당신 음치군요. 라는 그런 정도의 뉘앙스입니다. You're tone deaf. 이번에는 직접 상대방에게 말을 한다는 식으로 연기하듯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듣고 따라할게요.
You're tone deaf.
시작. You're tone deaf. 당신 음치군요. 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문장 볼 텐데요. 길거리를 가다가 들려오는 음악 아니면은 대중교통을 타고서는 라디오를 듣는데 라디오에서 나오는 음악 혹은 어느 카페에 갔는데 나오는 음악, 뭔가 내 귀에 딱 꽂히는 그런 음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요즘 저 이 노래에 완전 빠져 있거든요 라고 말을 할 기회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 과연 이 표현이 영어로는 어떻게 이야기하면 맞는 표현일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I'm hooked on this song.
I'm hooked on this song.
I'm hooked on this song.
네, 이 문장을 들었을 때 보통은 I'm 하고 song밖에 못 듣겠다. 중간에 있는 이 한 단어는 무엇입니까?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요. 실제로는 한 단어가 아니라 세 단어입니다. 자, 어떤 표현이었냐면요. I'm, 저는, hook이라는 것은 무언가 이렇게 낚아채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 노래에 낚아채어진다라는 그런 표현이겠죠. 그래서 I am hooked on, 그 다음 이 노래, this song이 되겠죠. 그런데 조금 빠르게 발음하다 보면은 연음이 나서 I'm hooked on this song 이라고 발음이 나는 겁니다. 자, 천천히 한번 들어볼게요.
I'm hooked on this song.
네, this song처럼 들릴 겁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this song 이라고 해서 두 개의 단어인데 연음으로 한 단어처럼 붙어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I'm hooked on something. 나는 무엇 무언가에 푹 빠져 있습니다. 저는 요즘 이 게임에 너무 빠져 살고 있습니다. I'm hooked on this game 이라고 하면 되겠죠. 저 요즘 이 TV 프로그램에 hooked on, 빠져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I'm hooked on this TV program 이라고 하면 되겠죠. 혹은 요즘은 저는 이 책에 너무 심취해 있습니다. I'm hooked on this book. 여러 가지 응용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 노래에 빠져 있습니다 라는 문장으로 함께 배워볼 텐데요. 이번에도 천천히 한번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hooked on this song.
시작! I'm hooked on this song. 네, 좋습니다. Hooked on 연음이고요. This song 연음이 나는 거 여러분 주의해서 이번에는 실제 빠르기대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먼저 들어볼게요.
I'm hooked on this song.
네, 한 번 더 듣고 따라하겠습니다.
I'm hooked on this song.
시작. I'm hooked on this song. 네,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듣고 따라해 볼게요.
I'm hooked on this song.
시작. I'm hooked on this song. 네. 자, 연음 주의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남자 음성으로 한번 듣고 따라해 볼게요.
I'm hooked on this song.
네, 조금 빠르죠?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I'm hooked on this song.
네, 이번엔 듣고 같이 따라해 볼게요.
I'm hooked on this song.
시작. I'm hooked on this song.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음성도 들어볼까요?
I'm hooked on this song.
네, 조금 의미를 강조했죠. 요즘 이 노래에 빠져 있어요. I'm hooked on this song 이라고 좀 이렇게 연음 내지는 인토네이션 억양을 많이 살려가면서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연기한다라 생각하면서 요즘 이 노래에 완전 빠져 살고 있거든요 라는 그런 느낌을 그대로 영어로 한번 말씀해 보시기 바랄게요. 한 번 듣고 이번에는 한 번 더 듣고 이번엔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I'm hooked on this song.
시작. I'm hooked on this song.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장을 볼 텐데요. 자, 음악에도 여러 가지 장르가 있습니다. 뭐 팝, 락, R&B, 일렉트로니카, 뭐 여러 가지 많죠. 힙합. 근데 저는 어떤 어떤 음악을 무척 좋아합니다 라고 음악적 취향을 또 말할 수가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음악적 취향을 말하는 그런 표현일 텐데요. 자, 일단은 어떤 문장인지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자, 그는 he's a big fan of 무엇 무엇의 굉장한 팬. He is a big fan of dance music. 그는 댄스 음악을 무척 좋아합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A big fan of something 이라는 요 덩어리도 아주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꼭 이번 시간을 통해서 완전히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들어볼까요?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이번엔 듣고 따라해 볼게요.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시작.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문장 또한 실제 빠르기대로 여러 번 반복해서 좀 연습을 해볼 텐데요. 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외국인들 상당히 많아요. 그는 댄스 음악을 무척 좋아합니다 라는 것을 그는 댄스 음악을 정말 좋아해요 라는 식으로 해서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이렇게 조금은 단조로운 톤 같은데 어우 정말 좋아요 말도 마요 라는 그런 뉘앙스로 말을 하는 외국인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듣고 또 말할 수 있으면 좋겠죠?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이번엔 듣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들어볼게요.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따라합니다. 시작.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음성 듣겠습니다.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조금 빠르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조금 빨라요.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a big fan of라는 이 패턴이 상당히 빠르게 나오고 있죠. 자, 계속해서 다음 음성 들어보겠습니다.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이번엔 듣고 따라하겠습니다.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시작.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he is a big fan of dance music. 그는 댄스 음악을 무척 좋아합니다. 라는 그런 뜻이었는데요. 오늘 배웠던 표현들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당신 음치군요 였습니다. 영어로는 You're tone deaf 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이 노래에 빠져 있습니다를 영어로 표현하면 I'm hooked on this song. I'm hooked on this song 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댄스 음악을 무척 좋아합니다 라는 것은 영어식 표현으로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He's a big fan of dance music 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오늘 배웠던 표현들, 음악에 관련된 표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